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시는 우리 장로님 그리고 권사님, 집사님들에게 내가 좀 묻고 싶습니다. 좀 솔직하게 사실대로 대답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주님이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을 보시고 기억하실까? 그리고 미소를 지으실까? 그리고 참 기쁘다고 손을 딱 흔드실까? 주님이 나를 보시고 미소를 지으신다면 그 성도는 천국에 가서도 아마 주님이 참 좋아하시겠죠? 우리 아무나 보고 미소 지어요? 그럼 정반대로 우리 주님이 어떤 성도를 보고 전혀 기억을 난 못하겠는데, 그리고 주님이 어느 성도를 보시고 찡그리고 계셔. 아니, 보기 싫다 이거지. 찡그리고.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런 설교 그냥 지나쳐 말고. 자, 우리 한번 예를 들자면 우리가 사랑하는 가정 속에 많은 사람을 이렇게 접하게 되죠. 그죠? 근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이렇게 기억나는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기억나는 것도 두 가지예요. 좋은 일을 했을 때에 나와의 관계가 참 좋은 일을 했을 때에 일평생 기억이 나는 분이 있어요. 맞죠? 근데 한편으로는 기억이 나는데 아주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손해를 끼치고 그렇게 해서 악한 일로 인해서 내가 잊지 않는 기억이 나는 사람이 있어요. 주님이 여러분들을 보시고 미소를 지으셔야 돼요.
주님이 얼굴을 보시고 그 성도를 보시고 얼굴을 찡그린다면 믿음 생활을 얼마나 엉망으로 했으면 주님이 그 성도를 보시고 얼굴을 찡그리고 계시겠어요? 우리 한번 상상 한번 해봅시다. 얼마나 보기 싫으면, 얼마나 믿음 생활을 엉망으로 했으면 그 성도의 얼굴을 보시고 얼굴을 찡그리고 계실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화목지 못했으면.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 여러분 그냥 흘려보내지 말고 다시 주님은 너는 그래서 너는 나로 기억나게 해라 그랬어요. 이런 제목은 여러분 잊으면 안 돼요. 아무리 믿음 생활 수십 년 했으면 뭐합니까? 주님이 기억을 못 하시는데. 아무리 목사, 장로, 권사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그를 보고 얼굴을 찡그리고 계시는데. 얼마나 믿음 생활을 엉망으로 했고 우리 주님과의 관계가 화목지 못했으면, 얼마나 행함이 없었으면, 얼마나 말로만 예수님 사랑하고 행함이 전혀 없었으면, 얼마나 하나님 앞에 예수님 앞에 인색했으면, 에이 아니다, 넌 아니다. 말로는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하되 마음은 떠나서. 주님이 이걸 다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 잘해서 예수님이 기억하시는 성도는 우리 주님이 일일이 다 기록하신 게 큰 축복이고 영광이에요. 그 대신에 지금 이야기한 대로 믿음 생활을 엉망으로 했고 하나님과 주님과 화목지 않고 그리고 행함이 없고 입으로만 주님을 사랑하고 위해서 한 게 아무것도 없어. 그게 다 기록이 될 텐데 한마디로 하나님 앞에 인색했다 이거죠. 주님보다 그 무엇을 더 사랑했다 이거지. 이걸 주님이 기록하시는 거거든요. 이걸 놓고 이 성도는 주님이 기억하시고 주님이 미소를 지으시고 주님이 손을 딱 흔든 성도는 은혜의 보좌로 나갈 것이고, 아멘. 얼굴을 찡그리는 성도는 어디로 갈까요? 심판의 보좌로 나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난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했죠. 믿음은 바라는 거다. 장래에. 이게 믿음이거든요. 이게 진리고 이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히브리 십일 장 십육 절도 주님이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해라. 여기보다, 이 세상보다 더 좋은 세상을 사모해라. 이게 믿음이거든요. 근데 믿음 생활을 하면서 장래를 사모하지 않고 천국을 사모하지 아니하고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간다는 그 성도는 믿음이 있는 성도라고 볼 수가 없죠. 그런 성도를 보셨을 때에 우리 주님이 어떻게 보실까? 우리 성도들은 꼭 주님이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 엄마가 아기를 볼 때에 그 사랑스러운, 그 인자한, 그 온유한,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그런 눈으로 나를 쳐다보는 하나님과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돼야 돼요. 또 이야기를 하지만 언젠간 우리 장막이 무너지겠죠. 언젠가는 무너져요. 그 때가 되면 무너져요. 이제 영원한 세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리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 교제, 그 주님과의 관계, 우정, 주님과의 그 의리, 말씀과의 관계, 여기서 결정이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은혜의 보좌에 나가는 것도 여기서예요. 여러분들이 심판의 보좌에 나가는 것도 여기서 거기에 달린 거예요. 난 심판 이거 생각하면 끔찍해요. 나는 어떻게 하든지 은혜의 보좌 나가야 돼.
자, 주님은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로 기억나게 하라고. 이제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금년 한 해 눈여겨보세요. 내 말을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 눈여겨보세요. 중동 지역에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가. 그럼 성경에 기록된 것은 창세 이후로 없는 환난, 이걸 가지고 칠 년 대환란이다. 그러니까 칠 년 대환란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들림이 있는 거죠. 그래서 피난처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님이 기억을 하셔야 주님이 공중에 강림 오실 적에 싹 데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기억이 나야 데리고 올라가죠. 예? 우리 마태복음 몇 장입니까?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고, 내가 주의 이름으로 뭐 목회하고 뭐 했는데 뭐라고 하셨어요? 나는 너를? 이거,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목회했습니다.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마귀도 쫓아냈습니다. 이런 능력을 행사했습니다. 나는 너를 도무지 몰라. 불법을 행한 자야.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심판도 가까웠고, 또 환난도 가까웠고, 주님이 오실 날도 가까웠고, 우리가 바라던 들림의 날도 가까웠으니 이제는 정말 입술 깨물어야 돼. 정말 여러분들 나중에 정말 불행한 성도 되지 않으려면, 애통하는 성도 되지 않으려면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은 맹세하셨어요. 나는 내가 한 말 그대로 한다. 결단, 각오, 결심하는데 일반적인 결단, 결심하면 작심 삼 일이 돼요. 비상한 각오. 한마디로 에스더와 같이 어떻게 이 결심해야 돼요. 잘 들어야 돼요. 이걸 일반적인 설교로 듣지 말아요. 정말 큰일 나요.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마음의 각오와 결단, 결심을 하고, 정말 이제는 내가 작년엔 어떻게 믿음 생활을 했든 간에 금년에는 내가 꼭 예수님 앞에 기억나는 그러한 성도, 그러한 일, 그러한 믿음 생활을 내가 할 것이다. 입술 깨물어야 돼요.
자, 하나님이 나를 기억나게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해드려야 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냐? 또 말씀하지만 우리 몸을 산 제사로 드리는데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이렇게 나왔어요. 우리는 금년에도 최선을 예배 드리는데 다 해야 돼요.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걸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는데 우리가 가장 하기 쉽고 할 수 있는 게 뭐냐 그러면 우리의 몸을 주님 앞에 드려 주님이 찾으시는 신령과 진정의 예배, 즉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할 적에 우리가 모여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나님 다 받으시느냐? 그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요한복음 사 장은 주님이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들을 찾으시는데 이렇게는 어떤 예배일까요? 그렇죠. 이게 바로 영적인 예배다 이거죠. 신령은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예배 중에 온전한 예배가 나오고 신령한 예배가 나오고 하나님의 받으시는 예배가 제일 첫째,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지 아니하는 예배, 온전한 예배가 될 수 없어요. 이게 첫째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참 기뻐하시는 예배는 제일 첫째 신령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가 되어야 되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해, 뜻을 다해, 정성을 다해, 생명까지 다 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예배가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 자, 우리 한국교회 가장 문제점이 뭐냐? 지금 이게 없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배가. 그럼 예배가 왜 없어지고 있을까요? 목사들이나 성도들이 예배의 중요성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게 무언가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전에 내가 부르짖었죠? 비대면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다. 이제 지금 몇 프로나 돌아왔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작년에 신문에 나온 거 사십 퍼센트가 아직 비대면 예배를 드린다는 거 아니에요. 왜 집에서 비대면 예배 드릴까요?
온전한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받으시는 건 지금 성경에 나왔죠? 하나님이 받으시는 건 영적인 예배예요. 신령한 예배라니까요. 가정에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가 되겠어요? 안 되지. 그래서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보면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 드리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예배 드리는 자들을, 그러니까 지금 이야기한 대로 예배 드리는 교회는 많은데 말씀이 선포되는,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성을 다해서 드리는, 그러니까 신령 플러스 진정이란 말이에요. 이게 온전한 예배가 되는 건데, 아멘이에요? 신령도 없고 진정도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예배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다시요. 신령 플러스 진정은 온전한 예배, 영적인 예배, 신령과 진정의 예배, 결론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신령 자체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예배 드린다고 해서 그 예배를 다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 꼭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나는 지금 신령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플러스 진정이 돼야 되는데 진정은 여러분이에요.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있지만 생각은 다른 데 가서 있고 마음은 다른 데 가서 있고 다른 거 생각하고 졸고 있고 마이너스. 그 예배 안 받으세요. 형식적인 예배, 자리만 채우는 예배, 습관적인 예배, 교회 문만 밟고 다니는 예배, 몸은 여기 와서 앉아 있는데 생각과 마음은 지금 다른 데 가서 있다? 주님이 원하시는 건 생각과 마음인데 생각과 마음은 다른 데 가서 있다? 몸만 여기 앉아 있다? 그 예배, 하나님은 영이신데 그 예배 받으시겠어요? 그래서 그래서 주님이 찾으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신령 플러스 진정, 이 예배가 참 드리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찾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라기도 나오잖아요. 병든 것, 저는 것, 눈먼 것, 네 총독한테 한번 드려봐라. 그거 받겠냐? 하물며 하나님이 그 병든 건 내가 받겠냐?
여러분, 정말 주님이 기억하시는 성도가 되려면 다시 강조하지만 금년에 잘 하세요. 금년에 만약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이 만약에 그 말씀대로 터진다면 어떡할 거예요? 내가 이야기했죠. 나무는 한꺼번에 자라질 않아요. 몇 년이 걸칩니다. 우리의 믿음도 한꺼번에 팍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말씀을 들을 때마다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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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라는 것이 믿음이거든요. 근데 믿음이 지금 떨어졌다가 그날이 이십일 절 해당되는 날이 온다. 어떡할 거예요? 아우, 난 그 생각하면 정말 밥맛이 없을 정도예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찾으시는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 신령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는 것. 진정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하는 예배. 플러스 성령의 감동 감화된 마음. 설교를 들으면 질적 깨달음이 팍 와요. 아멘. 설교를 들으면서 그 파도 치는 거 있죠. 예? 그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그 은혜와 하나님의 그 깨달음이 파도처럼 확. 다시요. 예배는 하나님이 제일 기뻐하시는 것. 예배는 나의 몸을 우리 주님 앞에 산 제사로 드리는 것. 예배는 임무다, 의무다, 당연히, 마땅히. 예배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예배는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받는 것. 예배는 신령한 복을 받는 것. 예배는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 끝으로 예배는 예수님으로 하여금 나를 기억나게 하시는 것. 예배가 이렇게 중요해요. 어떤 생각이 나요?
주님이 면류관을 씌워 주실 때에 보석이 막 바뀌었다고 그랬죠. 이런 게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안내원은 지금 딱 생각이 나요. 저 면류관이 큰 게 뭡니까? 그랬더니 뭐라고? 예배예요. 그럼 예배 드린다고 다 이게 바뀌어? 그럼 어떤 예배? 그러니까 이제 위에 올라가면 물론 이제 보석이 뭐, 뭐 하나 바뀐 사람도 있겠죠. 예? 또 뭐 둘 바뀐 사람도 있을 거고, 그건 할 수 없어요. 일한 대로 이렇게 했으니까. 예. 그러니까 정말 예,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예배를 드린 성도는 아마 놀랄 거예요. 히브리 십일 장 사 절을 보면요, 이따 오후에도 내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믿음으로 이렇게 나와요. 이게 참 중요한 거예요. 믿음으로. 주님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보면 오직 나의 의는, 이렇게 주님 말씀하셨어요. 자, 아벨은 지금 어떻게 되느냐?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요. 믿음으로 제사를 지내요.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성경은 이렇게 기록이 됐어요. 예배가 이렇게 중요해요. 다 어떤 자라? 의로운 자라. 예배가 이렇게 중요해요. 믿음으로 아벨은 누구보다? 꼭 여러분들 이런 성도가 됐으면 좋겠어요. 다른 성도보다 더 나은. 그러면은 어떤 증거를 받나요? 아벨은 예배 한번 잘 드려서 의로운 자라 인정을 받았고 하나님 앞에 기억하시는 엄청난 축복을 받은 자가 됐다.
다시 여러분들에게 강조하지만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미소 지, 지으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보시고 조금 이따가 보자, 그 우리 예수님이 좀 곧 보자, 어, 조금만 기다려. 얼마나 멋있는 이게 신호야 이게. 예? 그러한 성도가 우리 돼야 된다 이겁니다. 주님이 보시고 본청만석하시고 얼굴을 찡그리시고, 예? 손도 흔들어 주지 않으시면 어떡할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야기한 대로 하나님의 심판은 가까웠어요. 누가 뭐라고 해도 가까웠어요. 주님 오실 날 누가 뭐라고 해도 가까웠어요. 우리가 올라갈 날 누가 뭐라고 해도 가까웠어요. 그 믿음이 그 모양 그 꼴이면, 주님이 기억하지 않으신다면, 주님이 내 얼굴을 보고 찡그리고 계신다면 그 성도 남을 수밖에 없는 거죠. 아휴, 남는다. 요한계시록으로 들어가야 돼요. 전국에서 이 설교를 듣고 계신 성도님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합니다. 금년 한 해 어떻게 돌아가는가를 여러분들 주시해 보십시오. 그리고 에스더처럼 죽으면 죽으리라는 입술을 깨무세요. 그리고 마음의 허리를 동이세요. 그리고 정리할 건 정리하세요. 쓸데없는 데 다니지 말고 시간을 아끼세요. 세월을 아끼세요. 그리고 금년 한 해는 온 거 다 정성을 들여서 주님이 보실 적에 꼭 기억하시고 미소 지으시고 손짓해 주시는 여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맘 다해 사랑합니다. 온 맘 다해 주 알기 원하네. 내 모든 삶 당신 것이니 주만 섬기리 온 맘 다해.